병식. 언니, 나도 그렇긴 하지만 언니 좀 심한 것 같다. 재철이가 뭐야? 그치? 나. 제가 보기엔 거가 거긴 것 같아요. 어쩜. 아, 부모님들이 좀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재철. 그치? 그래도 난 김씨인데 넌 성마저 봉씨라서 봉병식. 그래서 호적엔 경애로 올리긴 했는데 동네 사람들은 여전히 재철이라 해야 알아.
보시다시피 봉병식이와 재철이 모두는 이쁜 여인네죠. 아, 근데 왜 이름이 남자 이름일까요? 남자 이름, 여자 이름 딱히 법적으로 구분되어진 건 없어도 일반적으로 우리의 통념상 대충 이름으로 구분이 되는 법이잖아요. 근데 저마다의 사연으로 여자들이 가끔 남자 이름인 경우가 있지요. 저마다의 사연이라고는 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예전에 남아, 남아 선호 사상이 있어서 아들을 갖고자 하는 염원으로 미리 아들 이름을 지어놓은 것이죠. 태어날 딸의 인생에서 어릴 적에 놀림을 받을 수도 있는데 말이죠. 학교에서 삼월 초 학년 구성을 할 때 여선생이 주류인 저희 학년에 인심 쓰고 남선생을 꽂아준다고 딴 학교에서 새로 오실 이영수 쌤을 보내주셨는데요. 예상과 달리 여선생님이었죠. 일당백을 하는 쌤이었죠. 그저 첫 기대감과 달랐다 뿐이지요. 오늘은 어, 이름에 대해 간단하게 얘기해봐요. 이름은 영어로 name, 성은 last name. 영어에선 이름, 성 순서로 쓰니까 끝에 오는 이름이라 해서 last name인 거죠. 너무 쉽죠? 중학교 때 배워서 귀에 딱지가 앉은 문장이 바로 What's your name? 이죠. 어, 성은 뭐야? 영어로 What's your last name? 잠깐만요. 여기서 깨알 강의 들어갑니다. 아, 만나서 다짜고짜 What's your name? 하면은 세련되지 못한 거죠. 무슨 신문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잡다하게 하다가 I'm Jane 하면 상대방도 I'm Keith 라며 smooth하게 이름을 말하는 거죠. 아, 그리고 영어 이름 중에 중간 이름도 있어요. Middle name, middle name이라고 하죠. 랜디 조셉 피터슨 인데 랜디 간호사 이름은 조셉 랜디로 자기 아빠 이름이 랜디 조셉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middle name을 순서를 바꿔서 이름 짓기도 해요. 거기서 이름은 짓는 사람 마음이니까 뭘 하시든. 저희 큰오빠는 응태인데 아명은 크게 되라고 클태였다고 해요. 친구 아들은 생시를 따져 훌륭하게 되라고 거액을 들여 지은 이름이 응하, 이고요. 어떤 사람들은 작명소 가서 돈을 들여가며 이름을 짓기도 하죠. 반면 부모님 생각이 어, 있으신 것 같아 맞아 할 정도의 이름들도 많죠. 그러니까 태몽하고 연결지어서 어, 아이들 이름을 짓는 거죠. 성은 마시오, 이름은 귀녀. 성은 그렇다 치고 이름은 참 귀한 그녀라는 뜻인데 붙여놓으니 어마무시한 이름이 되고, 성은 강씨, 이름은 아지. 병원에서 간호사가 강아지씨 하고 부르니 칠십 먹은 할머니가 네 하며 벌떡 일어나는 상황. 봉 감독의 딸 이름이 본비라고 하는데요. 프랑스어로 본이 좋은이라는 뜻으로 좋은 인생을 뜻한다고 하죠. 그리고 또 어, 미스코리아 출신인 장윤정 씨. 어, 장윤정 씨는 그 라이라는 이름을 그렇게 좋아했대요. 그래서 딸에게 라이라고 붙여주고 싶었는데 어, 어, 공교롭게도 남편 성이 도씨라서 어, 이름을 라이로 짓지 못했다는 그런 어, 이야기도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이렇게 어, 웃긴 이름이 좀 있는데요. 어, 또는 거북스러워서 개명을 하고픈 이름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Adolf Tits Off, 아돌프 올리버 니플. Tits Off는 브라를 하지 않아서 젖꼭지가 드러나는 상황이죠. 유두가 드러나는 상황인데 그걸 Tits Off라고 하는데 이 사람의 last name이 Tits Off. 그러니까 어 근데 영어를 모르면 한 번에 빵 터지진 않죠. 아무튼 어, Tits Off. 어, 이 집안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불화를 안 했나 봅니다. <laughs> 미국은 성도 제각각이에요. 정말로 짓는 사람 마음으로 색깔이 last name인 경우도 있더라고요. Green, black, brown. 아돌프, 아, 아돌프 올리버 니플에서는 nipple이 유두란 뜻이잖아요. 한국 이름에서는 성기라는 이름과 맥을 같이 하는, 하는 듯해요. 동학년에 강성기 선생님 계셨는데 잘 지내고 계시죠? <laughs> 어, 그래서 그 강성기 선생님 얘기 이름이 있다고 하니까 우리 재철이 언니가 어, 옛날 지금 생각난다면서 옛날 그 전도사님 이름이 성기였대요. 여성기, 그것도 <laughs> 여성기였는데 어, 이제 병식 언니가 아 웃겨, 너무 웃기다 했더니 어, 재철이 언니가 근데 남자야 <laughs> 그러더라고요. 남자 이름이 여성기. <laughs> 어, 한국은 아빠의 성을 따라 평생 살게 되는데요. 요즘은 엄마의 성을 넣기도 하죠. 미국은 여자가 결혼을 하게 되면 남편 성을 따라요. 근데 전 성을 바꾸지 않았어요. 단지 문서상으로 복잡한 게 싫어서요. 완전 사회 통념을 깨버리는 과감한 행동 같지만 실상은 그저 복잡하고 귀찮은 게 싫어서 그리 했던 거고요. 어, 한국에서 왜 누구 댁 하잖아요. 뭐 안성댁, 김포댁 그렇게 얘기하죠. 여기서도 그런 비슷한 개념으로 어, 미스터 and 미시즈 피터슨 하면은 피터슨 부부를 뜻하는 거죠. 안젤리나 졸리랑 브래드 피트 주연의 미스터 and 미시즈 스미스 영화가 있어요. 그게 바로 스미스 부부라는 뜻이죠. 또 남편 성에다가 S를 붙이면 그 가족 모두를 일컫는 말이 돼요. The Petersons 하면은 피터슨네 가족이란 뜻입니다. 저마다의 사연과 염원과 바램으로 지어진 이름처럼 각각의 삶의 모습이 다르지만 그래도 우리들의 공통된 목표는 건강하고 복되게 잘 사는 거죠. 늘 그런 삶을 사시리라 믿고 또 축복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